집에 가는 길에 <laughs> 여기를 딱 내려봤는데 물이 찬 거예요. 바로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물이 안 찼었거든요. 아, 자리가 비었을라나? 여기에 물 차면 대박입니다. 이제 지금 막 채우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자리가 비어 있어야 되는데 누가 아무도 안 들어왔기를. 아, 다리 위에서 봤을 때는 물이 찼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물이 덜 찼네요. 물을 이제 모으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보수문을 이제 막 닫은 것 같아요, 오늘. 그러면 내일이면 딱인데. 지금 아침 일곱 시 십오 분인데 차가 조금 막히네요. 이 전까지는 잘 달려왔는데 여기는 차가 엄청 많습니다. 아, 조금만 가면 되는데 안전하게 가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지금 삼 일 연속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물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아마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누수방수 일일구가 먼저 가가지고 확인했답니다. 고기들이 막 들어오고 있답니다. 어, 이 긴장되는 발걸음. 물이 확실히 어제보다 많이 올라왔네. 아, 좋았어. 확실히 많이 찼어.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막 고기 겁나 들어왔어. 이야, 여기저기서 막 뒤집고 난립니다. 잉어랑 붕어랑 같이 들어온 것 같아요. 와, 빨리 짐 가져와야겠다. 일단 붕어, 잉어 다 들어왔습니다. 지금 난리가 나버렸습니다. 아주. 와, 막 꾸물꾸물 제대로 난리가 나버렸다. <laughs> 우와, 대박 대박. 오늘 될 것 같죠? 아, 잉어들이 너무 많이 보이는데 어딘가 붕어들이 뭉치는 곳이 있을 것 같은데 분명히. 보니까 오늘 대부분 잉어다. 지금 찌가 다 서 있습니다. 수심이 이십에서 삼십 그렇거든요. 물은 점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붕어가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아, 근데 잉어가 더 많게 보이긴 한데 분명히 붕어도 따라 들어왔을 거거든요. 어마어마한 녀석이 같이 들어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laughs> 잉어랑 같이 잡아야 될 것 같아요. 피아노 줄 소리 좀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바로 앞에도 지금 뭔가 들어와 있는데 저건 뭘까? 붕어까 잉어까?
이거는 색깔이 붕어 같다. 붉은색이 전혀 안 보이는데. 야, 붕어다, 붕어. 붕어 많이 들어왔다. 호성아, 붕어 들어왔어. 봐봐, 완전 붕어야. 확실히 붕어야. 눈으로 보여, 그냥 붕어가. 눈으로 붕어를 확인했습니다. 발 앞에까지 오니까 보이네요. 붕어입니다, 붕어. 저게 막 크게 터는 애들은 잉어고, 지금 붕어는 조용조용히 다니네요. 저쪽 대장에는 너무 큰 잉어들이 많이 들어왔다. <laughs> 조심해야겠다. 대 끝에도 뭐가 막 걷어채이네. 얘네들은 붕어예요. 확실한 붕어예요. 호성아, 니 껐지? 저기 떠간다. 붕어도 진짜 많이 들어왔거든요. 눈으로 막 보여요. 붕어 어마어마한 놈이 막 지나다니는 게. 근데 안 물어요. 저렇게 막 크게 튀는 애들은 거의 다 지금 잉어고요. 이렇게 조용조용히 조금씩 움직이는 애들이. 그래서 너무 자세히 붕어인 것이 보여버리니까 기다리면 올까? 엄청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습니다. 지금 붕어, 잉어 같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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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 붕어! 어? 아, 기다리니까 오네. 우와, 머리만 봐도. 우와.
기가 막혀버립니다. 이야, 진짜 괴물이다. 이야, 이런 붕어가 사십오. 죽음이다. 와, 초괴물. 이야, 같이 들어왔다니까요, 잉어랑. 내가 눈으로 보여, 여기서 붕어가 움직이는 게. 와. 어성아.
형 몇이에요?
사십오.
사십오요? 사십오요?
어.
축하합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어마어마한 붕어 잉어가 들어왔는데 방금 운 좋게 사자를 걸어버렸습니다. 그 전까지 계속 잉어 난리판이었었는데 분명히 붕어가 돌아다니는 게 보이거든요, 막 사자들이. 근데 입질 처음으로 해줬습니다, 방금. 다행히 그래서 한 마리 봤습니다. 아, 잉어 들어왔어. 저리 가. 잉어는 저리 가. 하늘이 이상합니다. 금방 쏟아 부어버릴 것 같아요. 그리고 얼음수위가 올 것 같아요. 아, 이 폭풍전야 같은 이 느낌. 아, 비 온다. 막 물 엄청 차가지고 대박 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이고, 얼음수위네. 아, 근데 너무 많이 온다. 아, 바로 갖고 와야지. 안 되겠다. 비가 오면서 지금 기온이 갑자기 훅 떨어지거든요. 바람 부니까 굉장히 추워지네요. 그러면서 터는 애들이 아까보다는 많이 없어졌습니다. 비가 와서 얼음수위가 되면 더, 자, 더 좋을 줄 알았더니 지금 비 때문에 기온이 떨어지고 더 조용한 느낌입니다. 아, 아, 갑자기 비가 퍼 부어불고 난리가 났네. 갑자기 뭔 비바람이 이 정도로 와버리네. 나 붕어 한 마리밖에 안 잡았어. 비가 막 들이쳐가지고 일어서서 하고 있습니다. 이제 비가 좀 멈추고 바람만 불고 있습니다. 제발 비야 그만 와라. 어? 아씨, 확실한 입질 같은데? 이제 비는 끝났나? 낚시 한번 겁나 빡세네. 예상과 다르게 한 마리 나오고 안 나와버립니다. <laughs> 와, 뭐가 엄청나게 들어왔는데 먹지를 않았네. 아까 그 잡은 붕어는 우연인가.
<laughs> 찌부를 밝히고는 꿈쩍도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와, 이런. 왠지 자고 새벽장을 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좀만 더 해보겠습니다. 캠라이트가 없습니다. 이게 지금 붕어인지 잉어인지 확인이 안 되는데 캠라이트가 없어서. 오메, 붕어네. 와, 겁나게 털어버리네. 아, 월척 붕어. <laughs> 다행이다. 완전 입질 끝난 건 아니었네. 입질 파악이 제대로 안 돼요. 찌가 다 올라와 있어가지고 건들건들 한번 채야 됩니다. 제가 해보니까 여기 왼쪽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쪽에서만 입질이 와요. 지금 두 마리 다 여기 왼쪽에서 잡았습니다. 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내일 아침에는 좌대를 펴야겠는데. 아무래도 한숨 자고 새벽장 봐야겠습니다. 너무 입질이 없습니다. 어르신이 옷자 같은 것들 엄청 다니는데 안 문다고, 성질나 단데 갔다고 한번 얼굴 확인한다고 뜰채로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떠본다고. 어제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움직였더니 피곤했는지 잠이 너무 잘 와가지고 너무 늦었어. 다시 시작해보자. 수위는 조금 올라온 걸로 보이는데 아직도 낮습니다. 그리고 자고 나오면 다 찰 줄 알았더니 별로 안 찼네. 오늘이 진짜 제대로 시작이 아닐까 싶어요. 저는 어제는 수위가 너무 낮았고요. 오늘부터 아마 글루텐 비워보겠습니다. 여기는 글루텐입니다.
뭐야, 씨. <laughs> 뭐야 이거. 입질이 겁나 없긴 합니다. <laughs> 줄 것 같은데 너무 안 줘. 자, 저 아저씨 마음을 이해할 것 같아. 막 성질 나가지고 뜰채로 떠버릴 거야 막 이런. 붕어도 진짜 겁나 다니거든요. 아, 이렇게 입질 안 하지. 어제도 하루 종일 밤까지 진짜 입질 붕어 딱 두 마리 잡았습니다. 다니기는 엄청 다니는데 안 물어요. 아, 어제 비에 쫄딱 젖어버린 것들을 좀 잘 말려야겠다. 뚜껑 다 열고. 아, 이상하네. 왜 이렇게 입질 안 해주지? 와, 줄이 터져 있네. <laughs> 밥 먹고 하는 사이에 뽕돌이 없어졌어요. 날라갔어요. 야, 이것들이 어디 밥 먹고 올 때만 이, 이러냐? 잉어였을 겁니다 아마. 이게 좀 삼 호줄인데 이게 이렇게 터질, 쉽게 터질 리가 없거든요. 대단한 놈들이네. 타이밍 지리고요. 하도 입질이 없길래 그냥 놔두고 갔다 왔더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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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다. 와, 오, 아, 아, 오. 입질이 너무 안 와가지고 진짜 아, 철수해야 되나 하고 있는데, 와, 엄청난 대떡이 나왔습니다. 겁나 큽니다. <laughs> 한 사십, 한 사십이, 삼은 되겠다. 에휴, 토종붕어가 안 나오고 떡붕어가 나와버리네. 저가시게.
할 수 있지? 아, 오늘 완전 대박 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늘이 더 입질이 안 오는 것 같은 이 느낌. 잘 안 되네요. 하, 물이 너무 늦게 찬 것 같아요. 삼월 말이나 사월 초, 초에 찼어야 되는데 지금은 좀 늦은 시기라서 같아요. 붕어 딱 한 마리만 더 보고 싶은데 아, 입질이 안 옵니다. 왔는데 떡붕어 오고. 야, 이상하네요. 어제는 이 붕어들이 막 물을 이게 발 앞에서 막 다니는 게 보였는데 오늘은 그거 안 보이고 잉어 터는 것만 보입니다. 어제에 비하면 물색이 많이 맑아진 게 느껴집니다. 아무래도 금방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사자 한 마리 나와가지고 막 진짜 완전 대박 치는 줄 알았는데 그 한 마리 <laughs> 하고 밤에 쬐끄만 거 한 마리 끝이네요. 기대와 다르게 좀 어설프게 끝나버렸습니다. 아, 아쉽네. 아쉬워. 평림천 일 박 이 일 낚시를 마쳐야겠습니다. 아, 어제 밝을 때 잡은 사십오 한 마리 때문에 일 박 이 일이 정말 가슴 뛰게 시간 간 줄 모르고 낚시를 했습니다. <laughs> 한 마리 더 나오겠지 하면서 뭐 그런 마음으로 굉장히 긴장되게 찌를 바라봤는데요. <laughs> 아, 잘 안 되네요. 어, 작년에 여기 왔을 때 진짜 사자를 많이 잡았거든요. 월척도 많이 잡고. 근데 올해는 그 시기보다 물이 더 늦게 찼어요. 그랬더니 붕어는 그렇게 많이는 안 들어왔네요. 하지만 그 우람한 사십오 붕어, 하, 정말 최고였습니다. 오늘은 아쉽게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